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새롭게 선정된 스윙 종목을 공개해 드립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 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 큰 수익의 성공 투자를 반드시 기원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기 매매도 그렇지만 스윙 매매 역시 정해진 원칙 내에서 보유한다면 주식 시장의 종목에 대한 시세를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원칙은 이렇습니다. 같은 날짜에 매수가를 걸어 놓고 당일 12시까지 매수되지 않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때 장 시작 후 개파락하여 매수가보다 밑에서 시작했다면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주식 비중은 20%, 그러니까 5분의 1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일 마이너스 10%로 손절했을 경우 몰빵 투자를 한 것에 마이너스 2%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수할 때는 분할 매수 또는 물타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매수 후, 물타기를 한다는 것은 예상했던 방향의 반대로 향하고 있으므로, 이미 방향성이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성에 계속해서 분할 매수 또는 물타기를 하게 된다면, 몇 번은 매수가로 탈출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의 차이일 뿐, 언젠가는 몇 개월이고, 몇 년이고, 탈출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내 소중한 돈을 만져보지도 써볼 수도 없는 기가 막힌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매수 후 플러스 2% 이상 상승을 했을 경우 욕심을 버리고 입절하거나 매수가에 매도를 걸어놓고 시세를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5% 이상 상승을 했을 경우 상승분의 3% 하락의 가격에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합니다. 만약 상승분의 3%를 건드리지 않는다면 홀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종목의 방향성이 하락하여 마이너스 7%가 넘었을 경우는 주가가 다시 상승하여 본전가에 오면 모두 본전가에 매도합니다. 이것은 종목이 하락하는 동안 시세가 충분히 나오지 않았으므로 언제든지 본전가까지는 시세를 줄 것이고 좋은 종목들은 언제든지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7%까지 빠진 종목은 본전가에 오게 되면 나오라는 것입니다. 손절은 마이너스 10%입니다. 무엇보다 매매원 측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절대로 수익권의 상황을 손실권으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스윙 종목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므로 한 종목에 미련을 두고 여러가지 스토리를 구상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종목에 대한 이평선 정배열역배열 호재뉴스 재무제표 허 PBR 영업이익 기업부채비율 유보율 외국인 기관의 수급 애널리스트의 평가 등등. 살펴봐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것은 국내 주식 시장에서는 위에서 열거한 정보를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살펴보고 있고 중요한 것은 아직 시세가 덜 나왔다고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승한 이유를 찾자면 찾을 수 있고 하락한 이유를 찾자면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증되지 않은 사람의 확인되지 않은 종목에 대한 리뷰들을 듣고 매매하는 경우는 매우 위험한 매매 방법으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스윙 종목은 원칙을 지켜가면서 시세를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현명한 종목 선택과 무엇보다 중요한 매매 원칙을 지키는 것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99% 이상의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더 이상 손해보지 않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